히든 나- 그 낚시 가방이 나왔지만 이거는 다용도 가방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 또 오, 되게 아름답네. 다용도 가방에 의자를 큰 걸 넣었어요. 의자를 넣고 여기에 뭐 낚싯대도 넣고 해서 짬낚을 갈 때 이렇게 들고 가거나 또 끈이 있어서 메고 갑니다. 그러면 의외로 되게 가벼워요. 보면 볼수록 되게 이쁘네요. 무늬 자체가. 네, 히든 가방, 어, 다용도 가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매장에 서너 개 진열되어 있으니 구경 오세요. 가격도 굉장히 좋아요. 아름답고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을 어, 맞이할 것입니다. 다용도 가방. 뭐 두께도 은근히 두, 두껍고 바느질도 잘 되어 있고, 음, 되게 괜찮아요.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메고 의자 넣고 뭐 간단한 뭐 많잖아요. 낚시용품 뭐 조그만한 미니 발판도 넣어도 되고, 음, 낚싯대도 몇 개 넣고 해가지고 짬낚을 갈 때 가져가면 되게 좋죠. 네, 다용도 가방이 입고되어 있습니다.